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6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이제 출애굽을 하고 한 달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본문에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그러니까 첫째 달 15일에 나왔으니까 둘째 달 15일이 이제 한 달이 지난 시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 신광야에 이르게 됐다. 자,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한 달이라는 시간을 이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내려오다가 여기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그 원망의 내용은 3절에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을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애굽에 있을 때 이랬다는 거예요. 또 떡을 배불리 먹을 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께서 아예 그때 그냥 편안하게 있을 때 하나님이 죽이셨으면 좋을 텐데 지금 이 광야길로 인도해서 어떻게 했냐면 우리를 주려 죽게 하는도다. 배부를 때 편안할 때 죽는 거하고 배고파서 죽는 거하고 다르겠습니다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렇게 굶어 죽는 게 너무 고통스럽다 이 말이에요. 굶어 죽는 게 차라리 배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편안하게 죽이셔서 데려가시지 이렇게 광야길로 인도해서 배고파 죽게 만드시냐. 이게 이제 모세와 아론을 향한 원망의 내용이에요. 원망할 만하죠? 응? 먹을 걸 안 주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농사를 진 것도 아니고 무슨 이마트에서 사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원망해야지. 응? 원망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뭘 또 아니야. 이 정도 되면 원망해야지. 먹을 게 없는데 애들이나 노인이나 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원망해야지. 자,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다른 본문 같으면 모세가 이제 기도해요 하나님께. 그런데 여긴 기도가 없어. 하나님이 얼마나 급하신지 기도도 듣지 않고 바로 그냥 응답해 주셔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전무후무한 이 땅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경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경험들을 계속해서 하게 돼요. 그런데 변화가 안 된다는 거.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믿지 않는다는 거. 이게 참 불가사의한 일이에요. 응? 자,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자, 좀 더 읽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죠. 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둔 것에 갑절이 되리라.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들이 나가서 일용할 양식을 하늘에서 내리면 그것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날 것까지 생각해서 미리 주실 필요가 없어. 준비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니까. 근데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내일 것까지 이게 걷어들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걷어들인 게 그대로 있느냐? 상해서 먹지를 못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이 5절의 말씀은 제 여섯째 날에는 너희들이 거둔 것을 두 배로 하라는 거예요. 두 배로. 왜냐하면 그 다음 일곱째 날이 안식일이니까 일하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그 전날에 그 다음 날까지 이틀 몫을 준비를 해라. 그러면 그땐 또 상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매일매일 지켜나간다는 거. 욕심을 부려가지고 그 다음 날 걸 준비하면 다 상해. 에이, 그냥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상했나 보다. 그 다음에 또 마음씨를 또 그 다음 것까지 이틀을 준비해 또 상해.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치 하루치 자기들의 가정 몫만 딱딱 준비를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자, 6절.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게 될 거다. 그러니까 저녁 때 되면 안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양식을 이제 공급해 주시는 것을 너희들이 먹게 될 거다. 응? 어디 돈 주고 사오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음식을 만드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거야. 자, 그러면서 아침에 이제 저녁에도 그렇고 또 아침에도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만나 메추라기. 저녁 때는 하나님께서 고기 메추라기를 주고 아침에는 만나를 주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자, 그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자, 지금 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3절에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다 그랬죠. 하나님을 원망했다고 안 그랬어요. 그런데 7절에 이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여호와께 원망을 했다 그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누구에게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을 하느냐. 그러면서 8절에도 또 똑같은 말을 해요. 자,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때 당시 마음으로 돌아가면 모세를 원망한 거예요? 아니에요. 자기들을 여기에 끌고 온 하나님을 원망한 거지. 그런데 말을 모세와 아론에게 했을 뿐이죠. 그래서 그 절에 3절 후반절에 그랬잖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 땅에서 죽이시지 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죽이냐. 모세를 원망한 게 아니야. 누구를 원망한 거야? 하나님을 원망한 거지. 대상이 보이는 모세와 아론일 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향하여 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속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들에 대해서 하는 말이 목회자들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한다는 걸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그 본 마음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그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것인지 그 사람을 그렇게 움직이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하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분별하라는 거예요. 자, 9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을 들으셨습니다 하라. 자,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이 말이 오늘 여기 12절 아주 짧은 본문인데 네 번이 나와요. 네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했다 이 말이 네 번이나 나와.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 회중에게 말합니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셨어요. 자, 구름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것이 이제 지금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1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금 그 전에 세 번은 모세가 한 말이고 지금 이 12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원망하냐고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그들이 원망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지금 이 본문에 네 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책망하지는 않지만 그들이 지금 어떤 마음 상태인지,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갖고 있는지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좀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그들의 상황이 원망할 만하단 말이야. 상황이. 그러니까 책망을 듣질 않는 거예요. 상황이 어려우니까 하나님도 다 이해를 하셔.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이 상황이 원망스럽고 한탄스럽고 괴로워서 그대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원망할 수 있는 환경이 되든 또 정말 답답한 현실이 되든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될지라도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걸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으로 사는 거다. 이것을 여러분 뼛속 깊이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어떤 상황이 갑자기 돌출되고 어려움이 되면 그냥 믿음의 언어보다는 세상의 언어가 막 쏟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훈련이 돼야 돼. 그런 생각이 들 때 꾹 참고 믿음으로 다시 내 마음을 정돈, 정리, 재조정을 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가다듬는 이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몰라서 지금 한 달 동안 그 백성들을 여기에 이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시단 말이에요.
자, 오늘 제목을 제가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이라 그랬어요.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 하늘에서 내린 양식 그러면 과거형이고, 하늘에서 내리는 하면 이게 현재 진행형이란 말이에요. 현재 진행형. 지금 이 본문은 과거형이에요. 이미 지난 이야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 4절에 하늘에서 내린 양식이라 그랬죠. 양식. 응? 이 양식이란 말이 히브리 말로 레헴이에요. 레헴. 레헴. 레헴 뭐냐면 베들레헴은 들어봤죠. 베들레헴. 베들레헴이 베트란 뜻이에요. 베트, 하우스, 집. 레헴. 지금 이것은 양식이 아니라 빵을 말하는 거예요. 빵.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식은 밥이 아니고 빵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밥이라고 해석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빵이야. 매일 먹는 주식. 여기 지금 이 양식이라고 쓴 이 단어가 레헴, 베들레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잖아. 그러니까 빵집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거야. 그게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냥 괜히 빵집에서 태어난 게 아니에요. 그 동네 이름이. 자, 요한복음 6장에 보면 41절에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렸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하늘에서 내려온 떡, 이 떡이라는 이 번역도 레헴이라고 하는 이 빵이라는 브레드, 빵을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밑에 쭉 설명을 하면서 48절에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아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레헴, 빵이다, 이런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있는 구약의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인용을 하세요. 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응? 하늘에서 내렸던 그 양식은 하루하루 양식이었지, 그 양식을 먹으면 천년만년 불로 장생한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생명이 닿으면 우리는 다 죽잖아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먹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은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응? 지금 이 구약의 말씀과 지금 신약 요한복음과 예수님의 지금 말씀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를 해야 돼요. 이게 서로 연결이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은 하나의 예표 혹은 그림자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진짜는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에 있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당시 사람들은 그걸 알 수가 없죠. 다만 만나 하나님이 주신 양식 이 정도로만 알고 있지.
그러나 지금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냐면, 과거에 모세 때 하나님이 내려준 그 양식을 먹은 사람들은 죽었지만 나를 믿는 사람은 살아도 죽지 않고 죽어도 죽지 않게 된다, 살게 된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51절에 나는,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레헴, 빵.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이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응? 정말 예수님의 살점을 떼어먹으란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자신의 살과 피를 내어준 것을 주님께 감사하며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의 복을 주신다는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린 양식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 오늘날 지금 현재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약에서 만나 메추라기 먹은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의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얻게 됐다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 먹는 음식 혹은 생활하는 어떤 그런 생활 필수품 뭐 이런 것이 있느니 없느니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오늘 하루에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이 양식이 있느냐. 그 양식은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주의 말씀을 읽을 때 내 심령에 주어진단 말이에요. 자, 이 양식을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 그렇게 말하잖아요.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이틀치를 구하면 안 돼요. 하루하루 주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어야지. 자, 주님과 매일매일의 교제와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이 지금 삶의 이 여정, 이 삶의 과정이 여러분 혼자 사는 삶이 아니라 성령 안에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여러분 은혜롭게 감사하며 주님께 기쁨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신단 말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듯이 일용할 힘을 주실 겁니다. 또 그날에 필요한 지혜를 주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맡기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양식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주님을 더욱 사모하고 주님을 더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질병으로 여러 가지 아픔으로 상처로 고통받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은혜, 하나님의 선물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더 깊이, 더 온전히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